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지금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닮아서 아주 창조적이기도 합니다. 인간이 만든 고대의 역사적인 건축물을 보면 참으로 불가사의한 것들이 많습니다. 과연 사람이 저렇게 만들 수 있나 싶을 정도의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또 태풍이나 지진과 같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자연재해도 정말로 힘들어하지만 거뜬히 복구해내기도 합니다. 전쟁이 나서 폐허가 된 도시도, 도시도 얼마가 지나지 않으면 새로운 삶의 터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와 같이 위대해 보이는 인간에게 있어서도 결코 극복, 극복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의술이 발달하여 생명을 연장할 수는 있어도 죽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에 관한 문제는 인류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무엇보다 죽음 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아주 옛날부터 지금까지 인류의 풀 수 없는 숙제와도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죽음 후에 일어날 일에 대하여 명확히 서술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경은 죽는 것에 대해서 잔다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유달리 인간의 죽음을 자는 것으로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성도의 죽음은 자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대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성도는 이미 영원한 죽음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죽음이라는 잠에서 깨어나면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진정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데살로니가의 편지에서도 바울 사도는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권면합니다. 이런 소망을 가지지 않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죽음으로 인해서 많이 슬퍼합니다. 죽음은 모든 사람을 슬프게 만듭니다. 죽음은 사람들에게 우울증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슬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의 죽음을 잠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잔다라고 한다 했습니다. 예수님도 나사로의 죽음을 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잠자기 전에 그리 슬퍼하지 않습니다. 잠은 우리에게 휴식을 줍니다. 우리는 피곤하면 잠자는 것을 바랍니다. 참 믿음의 성도라면 잠자는 것처럼 죽음을 슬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자다가 다시 깨어 하늘나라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국가에서는 죽은 자의 예식을 장례식이라고 하지 않고 천국 환송 예배라고들 말합니다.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외국에 보낼 때 공항에서 환송하듯이 죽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환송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죽으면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또 살아있다면 우리의 가족과 형제 자매를 만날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죽어도 기쁘고 살아도 기쁜 것입니다. 반면에 불신자들은 살자니 고생이요 죽자니 무서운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 안에서 잠잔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잠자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잠잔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서 부활의 영, 성령의 영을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날에 우리 안에 계시는 부활의 영이 우리를 살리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 밖에서 잠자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은 자들입니다. 이들에게는 죽음이 저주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멸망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주 안에서 잠을 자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성도의 죽음이 소망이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는 자는 더 이상 죽음이 우리를 집어삼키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면 우리 또한 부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장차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데리러 오실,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을 부활소망교회라고 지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부활을 소망하는 가운데 한날 한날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만날 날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말씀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한 가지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 전에 죽으면 혹여나 살아서 재림을 맞이하는 이들보다 영적인 유익을 덜 받지 않을까 하는 염려를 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살아남아 있는 자들도 자는 자들보다 결코 앞서지 못할 것이라고 대답하므로 차별 없는 부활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 사도는 성도들이 부활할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예수님은 친히 호령을 하시고 천사장이 예수님을 호위하며 오십니다. 승리를 알리는 하나님의 나팔이 울리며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친히 강림하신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강림하셔서 죽은 자들을 먼저 일으키십니다. 우리 산자들도 변화되어 구름 속으로 들림받아 그곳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약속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의 몸은 불완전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여자들은 이십사 세부터 늙기 시작하고 남자들은 이십육 세부터 늙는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동차를 사고 삼 년이 지나면 이것저것을 교체해야 되기도 합니다. 하나씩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자동차를 폐차시키듯이 우리의 몸도 엔진인 심장이 멈추게 되면 땅에 묻거나 불에 태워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강림하시는 그날이 오면 우리의 몸은 모두 변화가 됩니다. 우리의 몸이 용광스럽고 강하고 튼튼하고 썩지 않는 몸으로 그렇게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새 차와 같이 변화될 것입니다. 그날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영광스러운 승리의 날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느 글에 보니 무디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숨을 거둘 때 나는 오늘을 기다려왔다. 오늘이 면류관을 받는 날이다 라고 하시면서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이어서 바울 사도는 주님께서 재림하실 그런 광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던 초림의 때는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오셨지만 재림의 때는 그 양상이 분명하게 달라질 것입니다. 먼저는 모든 이가 볼 수 있는 하늘에서 오신다고 하십니다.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신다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나팔 소리라는 것은 큰 영광스러운 소리입니다. 잔치를 말합니다. 이 소리가 울린다는 것은 이 땅에서 너무도 중요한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종말을 기다리는 때에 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시기에 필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또 믿는 성도들이 서로 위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몇몇, 몇몇 이단들은 종말의 때로 사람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듭니다. 그것은 종말의 때를 준비하는 자세가 결코 아닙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서로를 위로하고 소망을 가지는 것이야말로 종말을 기다리는 바람직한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 십팔 절에 보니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라고 바울 사도는 분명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은 많은 환난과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위로가 있었겠습니다마는 사람들이 결코 완전한 위로를 해줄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의 위로가 진정한 위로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며 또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재림의 소망을 심으며 서로 위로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때로 예수님을 믿고 살면서 슬픈 일을 당하고 애매하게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 사람의 위로를 받고자 매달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재림의 날에 예수님의 위로를 분명하게 구해야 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재림을 소망하며 슬퍼하지 않고 기뻐하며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가운데 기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당장의 일로 슬퍼하고 기뻐합니다. 힘들어하고 피곤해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원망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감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좀 더 넓은 미래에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지금의 슬픔으로 슬픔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 지금의 기쁨으로 기쁘다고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의 일로 불평하거나 감사하거나 동요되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루하루를 쉬지 말고 기도하고 우리가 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또 하나, 우리는 이 종말의 때가 언제인지가 궁금해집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있어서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종말의 때를 놓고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합니다. 예언자의 예언, 종말의 징조, 기상이변, 행성의 충돌 등 여러 가지 양상으로 종말의 소문이 우리 주변에는 여러 가지로 돌고 있습니다. 많은 영화나 소설 등으로 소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말하는 종말은 확실한 것이 아닙니다. 모두 추측일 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마지막 때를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이 하늘에서 보이게 오신다고 했습니다. 천사의 우렁찬 소리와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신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오시는 때가 언제인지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단 사이비들은 이때를 안다고 말합니다. 이단들은 이 정해진 날을 준비해야 한다라고 그 날짜를 찍어서 말합니다. 제가 이전에 학교에서 근무할 때 학생 한 명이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휴거가 임한다는 다미선교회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다미선교회에 속해 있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은 매스컴에서도 한참을 떠들었습니다. 그들이 하얀 옷을 입고 그날 휴거할 것이라고 그렇게 온 직장과 학교를 그만두고 그 장소에 몰려서 그렇게 있었던 것을 어떤 매스컴에서는 실황 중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학생도 학교에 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모든 일상생활을 멈추고 한동안 교회에서 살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휴거는 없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고 그들 모두는 뿔뿔이 흩어져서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도 학교에 돌아왔습니다. 오랫동안 결석했지만 돌아온 그 학생을 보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참으로 민망해하는 표정을 지으며 자신이 그리고 그 가족들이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라고 또 아무래도 뭔가에 단단히 씌었다고 그렇게 씁쓸하게 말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학생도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천구백구십이 년 그 기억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종말의 때를 알려주지 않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때를 알면 모르는 때보다 훨씬 잘 준비하며 살아갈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다미 선교의 사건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날을 억지로 준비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인위적인 성도의 삶이 아니라 그때가, 그때를 알든 모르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과 충성스러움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원하십니다. 그날만 깨어있는 자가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깨어있는 자의 삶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종말은 특별한 준비를 통해 맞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신실함으로 그때그때 순간순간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때 그렇게 맞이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오 장 일, 이 절의 말씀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바울 사도는 재림의 때와 시기에 대해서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은 도적같이 아무도 모르게 임하기 때문입니다. 재림의 때는 천사도 모르고 심지어 예수님 자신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만 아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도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대해서는 자신이 모른다라고 하는 그 사실밖에 아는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때와 시기가 언제인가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재림의 때를 말하고 날짜를 찍어 말하지만 그것은 거짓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말했다가 창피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단의 세력들이 사람들의 불안한 마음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추종자들을 모으기 위해서 재림의 때를 말하기도 합니다. 재림의 때가 언제이니 재산을 팔아 바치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이단들이 계시록을 통해서 때를 강조하고 자신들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에 현혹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한때는 어느 여전도사는 모든 사람이 재산을 빨아서 남태평양의 어떤 섬으로 옮겨가야 된다라고 말한 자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와 시기에 대하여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평상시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오늘 예수님이 오셔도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 장 오 절에 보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라고 합니다. 어쩌면 지금은 밤입니다. 여기서 밤은 예수님 재림전을 의미합니다. 지금 밤이 오래 지속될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육신의 정욕을 쫓아 살아갑니다. 하지만 밤은 언제나 언젠가는 끝이 나고 곧바로 낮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밤이 지나면 낮이 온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낮에 살아갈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빛 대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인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낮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입니다. 우리는 재림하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빛 대신 예수님을 모시고 환한 대낮에 살아갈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현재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낮과 같이 단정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밤에 살고 있지만 예수님이 재림했을 때를 생각하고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고 방탕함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투쟁과 시기하지 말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그렇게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로서 우리는 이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를 바울 사도는 또 오직 깨어 근신하라라는 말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깨어있는 것의 반대는 잠자거나 술에 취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죄의 잠을 잡니다. 돈에 취하고 명예에 취하고 쾌락에 취하고 술에 취하고 마약에 취합니다. 요즘에는 스마트폰과 미디어가 우리를 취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에 취하여 깨어 살아야 한다라고 바울 사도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규칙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기도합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둠에 있는 자와 같이 잠자거나 취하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리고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결코 우리를 무너뜨리는 거대한 세상의 세력 앞에서 우리 마음대로 그들을 이길 것이라고 자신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취하지 않으면 세상으로, 세상의 것들로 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 하나가 우리 주님의 구원과 사랑이 우리를 끝까지 붙들고 있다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승리가 보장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자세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부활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곧 우리의 부활이고 우리의 승리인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을 서로 확인하고 권면함으로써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이 아주 중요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갖추어야 할 자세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종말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할 신앙관입니다. 부디 깨어 근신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